Check it. 응. 누군가 만들어낸 틀에 박힌 세계, 그 속에 갇혀 사는 우린 꿈을 꾸네. 진실한 모습으로 서로를 밝게 밝혀주는 지금 이 미래를 위해 아직까지.
아, 치즈가 정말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고르곤졸라 졸라빵입니다. 자, 이름 그대로 졸라빵, 졸라 맛있어서 졸라빵이거든요. 한번 잡수러 오세요.
네, 저희 만두는요. 우선 바삭한 만두와 그 다음에 닭갈비 소스로 무장해서 함께 버무려드리면 매콤한 맛이 느끼함을 잡아줘서 아주 맛있습니다. 출출하실 때 지나가다 드시면 이 맛이 강해서 한번 오면 다시 또 오게 되는 그런 맛입니다. 또 와서 많이 와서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희 남녀노소가, 대한민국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떡꼬치와 떡볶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떡꼬치 같은 경우는 어, 양념 감자, 아니 양념치킨 맛 떡꼬치고요. 예, 어릴 적 미각을 이제 깨워줄 그런 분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떡볶이, 떡꼬치 튀김.
어서오세요.
버블이랑 에그밥 맛있어요. 드시러 오세요.
맛있는 버블티 많이 드시러 오세요. 아이고, 뭐.
안녕하세요. 미니문방구입니다. 저희는 어, 먹을 것도 있고 어, 놀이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네, 많이 많이 오세요.
자, 자, 추억의 소라카가 왔습니다. 저희는 어, 먹거리 엑스파일의 이영동 피디가 어, 가는 그 맛이고요. 엉덩이 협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출출한 거 아시니까 이 느낌 알 때 딱 하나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추억의 소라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